이 세상에 어떻게 죄악이 출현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하느님께서 곰곰이 고민하셨는데 그 방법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뉘우치는 내용이 오늘 독서에 나오고 그리고 최종적 목표가 오늘 복음에 의해서 나오기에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담은 허리가 휘도록 땅을 팠습니다. 그러나 엉겅퀴와 잡초가 나와서 농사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과 하나 따먹은 대가치고는 너무나 혹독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법, 먹고 살려면 계속 허리를 폈다 굽혔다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밤에는 쉴 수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못된 마누라이지만 그래도 이쁜 마누라 품에 안기는 행복이 있었기에 하루의 근심을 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사랑의 결실까지 보게 되었네요. 카인과 아벨 그리고 막내 셋을 낳습니다. 그리고 에노스, 카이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에 이르기까지 그 족보는 이어지고 노아는 셈, 함, 야벳 이렇게 아들 셋을 계속 낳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자식들 보는 맛에 하루 종일 땀을 흘리며 나름 보람되게 살았습니다. 각각 눈망울이 큰 딸, 어깨 죽지가 벌어진 장남, 몸매 죽이는 둘째 딸, 머리 좋은 차남 등등 세상 부러울 게 없는 자식들을 보면서 그놈의 사과를 잘 따먹었다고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비록 삶은 힘겨웠지만 잊을 수 없는 사랑이 있었고 다시 힘을 얻게 해주는 자식들이 비엔나 소세지같이 줄줄이 태어나니 삶은 기쁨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곧 의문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아담의 자식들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었을까라는 그 의문 말입니다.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있었다면 다른 곳에, 곧 예컨대 그리스에서는 판도라 상자가 있었어요. 비슷한 논리와 심리로 그쪽에서도 죄악이 터져나왔습니다. 또 다른 곳, 곧 한반도에서는 곰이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어요. 마늘과 쑥만 먹으면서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짐승 같은 인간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는 유혹에 넘어가 벌받은 인간들, 호기심으로 악을 퍼뜨린 인간들, 그리고 짐승 같은 인간들 등등 다양한 민족이 출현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곧 서로에게 이끌리게 되죠.
메소포타미아의 아담의 후손은 그리스 후손들이 매우 지적으로 보여서 혼인하죠. 그러나 그리스 아내는 일밖에 모르는 아담의 후손이 싫증납니다. 그래서 고개를 옆으로 돌려보니 한반도에서 마늘과 쑥을 먹고 인간이 된 단군의 후손이 야성미를 뽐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부인은 곰처럼 힘이 센 짐승 같은 남자의 품에 안깁니다. 그러나 사랑은 결혼보다 오래 가지 못하는 법. 다시 가정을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는 본 남편에게 돌아가죠. 이렇게 서로 섞이고 저렇게 엮이고 이런 아기가 태어나고 저런 아기가 태어납니다. 인구가 갑자기 불기 시작했네요. 인구 팽창은 많은 문제를 야기시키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들, 판도라 상자를 연 이들, 사람이 된 짐승들이 서로 엮이다 보니 세상에 사랑과 죄, 폭력과 악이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걷잡을 수 없이 악이 만연되고 맙니다. 해결 방법은 고스톱에서 싹쓸이하듯 싹 쓸어버리는 방법이 최고의 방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실행했고요. 그런데 하느님이 누구입니까? 쉬 뉘우치는 분 아닙니까? 다시는 이렇게 감정적으로 해결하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짐하고 약속하고 맹세합니다. 그래서 무지막지한 개 한 마리를 보냈는데 그것이 무지개였죠. 근데 말입니다. 시끄럽게 떠드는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조용히 해라고 고함을 쳐도 곧바로 다시 떠드는 것처럼 인간 사회의 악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기만 합니다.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당신은 맹세도 했고 어찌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당신 아드님을 보냈습니다. 그분이 바로 이 일을 하시려고 그 목표를 이루시려 가고 있는 도중에 베드로가, 곧 하와의 후손이라 머리가 좀 모자란 베드로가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참고 참았던 하느님의 분노, 곧 아담과 하와에서 비롯하여 짐승 같은 인간 단군의 후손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홍수를 일으킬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하지 않겠다던 당신의 약속을 후회하면서 그 모든 분풀이를 베드로에게 전부 다 퍼붓고 쏟아냈습니다. 사탄의 새끼야 물러가라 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그리스도에게는 최고의 죄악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런 꾸중을 들었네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분의 이 지구한 사업에 협력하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세상에 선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분의 협력자가 되는 것 한번 생각해 봅시다.